유하! 오늘 할 컨텐츠는 루밍짱 팬아트 공모전입니다. 우! 굉장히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셨습니다. 일단 영어를 보기에 앞서서 소정의 상품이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1등은 문상 5만원, 2등은 3만원, 3등은 만원, 아차상, 문상 5천원 플러스 추파춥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비밀글이라서 저밖에 못 읽거든요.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힙질밍. 사자 같은 몰랑이. 너무 귀여운데? 개 귀엽다. 몰랑, 너야, 너. 아, 뭐야. 범죄견 뭔데. 아. <laughs> 그리고 힙질 방장짱. 와, 락피쉬? 참고로 락피쉬는 볼락입니다. 와, 근데 개 힙해. 약간 이거 어떤 느낌이냐면 그 힙합 무슨 앨범 아트로 나올 법한 그런 느낌 아니야? 너무 느낌 있어. 아, 한 달에 한 번. 아. 자, 그러면 두 번째 보겠습니다. 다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평소에 했던 작업물. 우와! 이걸 뭐라 그러지? 서양에 있는 어떤 예술 기법 같은 그런 느낌? 아, 맞아. 팝아트 그런 느낌이네? 헐! 겁나 느낌 있는데? 저도 해주셨나봐요. 아, 근데 좀 이상한데? 아니, 표정도 이상하고 손동작도 좀 그 원본 사진을 잘못 고르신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이 앞머리 뭐 <laughs> 손가락이 살아났어. 죽어있던 손가락이 살아났다고. 한 가지 그게 조금 아쉽다. 다른 디테일들 다 좋아하는데 정수리가 꽉 차 있어서 저는 좋은데요? 대리만족되고 겁나 좋은데요? 어, 뭐야?
듯 싶습니다.
우와! 대리만족 지린다. 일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억, 10억, 100억, 천억, 조, 1조네, 1조. 야, 이거 지구 사람들 60억 명 아니었어? 1인 2계정 해가지고 따봉 눌렀누. 아, 뭔가 이렇게 뭔가 스케치가 되게 이쁘긴 이뻐요. 근데 <laughs> 눈 어디서 많이 봤다 했는데 짱구 눈이잖아, 이거. <laughs> 제가 여태까지 받았던 볼락 팬아트 중에 제일 그래도 이쁘게 그려주신 것 같아서 감사합니다. 유치원생이 그린 듯한 루밍이? 오, 귀여운데? 아, 뭐야 이거는. <laughs> 아니, 그림은 귀여운데 핸드폰으로 그리셨대요. 뭐냐 이거 꽃 겁나 잘 그리셨는데? 근데 좀 무섭다. 이건 제가 약간 무섭게 생겨가지고 굉장히 그 현실 고증이 잘 됐네요. 오야 주의. 헉!
와, 뭐야. 야, 나 약간 대리만족 되는데? <laughs> 그림인데?
누나 저 포즈 한번 잡아주세요.
안 할래.
8월 11일 날에.
자, 그러면 다음 그림 한번 보겠습니다. <laughs> 귀여워. 도트를 찍으셨어요. 최근에 머리 한 사... <laughs> 야, 이거 조커 뭔데? 루커는 뭔데? 근데 은근 되게 이게 도트로 찍는 거면 되게 하나하나 찍기 힘드실 텐데 디테일 엄청 살리셨어요. 이런 무늬 같은 거라든가 음영 같은 거나 제 낮은 코랑 넓은 미간 이런 게 진짜 확 드러나서 저는 되게 좋아요. 나름 잘 어울리네. 2D로 차원 축소시킨 루밍짱 팬아트. 보는 방법이 따로 있는 건가요? 피트 몬드리안의 화풍을 적용하여 3차원의 루밍짱을 플러스 Z축에서 2차원으로 차원 축소시킨 모습을 화풍에 옮긴 작품으로서 X축 원점을 기준으로 점점 음과 양의 방향으로 영역을 확장하는 베이지색을 통해 현대인의 숙제로 남아있는 호르몬 불균형, 스트레스 등으로 인해 발생하는 질병의 끔찍함. <laughs> 뭔 개소리야! 아, 정수리 미친. 아, 나 이거 그래서 처음에 이해 못했는데 이거 항공뷰였네. 자, 감사드리고 다음 작품 한번 볼까요? 우와, 뭐야? 어떻게 하신 거예요? 아, 되게 뭐랄까 그 수묵화? 수묵 담채화 같아요. 제가 이름 맞나 기억이 안 나는데 미술 시간에 배웠던 막 옛날에 되게 연하게 묵으로 그렸던 그림 있잖아. 되게 느낌이 되게 여리여리하고 되게 청순하고 그런 느낌이라 너무 좋네요. 아, 그냥 제 본질을 그대로 그냥 그림에다가 갖다 박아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 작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빰빠바바바빠빠바바바바바. 이상과 현실. 와, 뭔데? 약간 롤 캐릭터 같은데? 우와, 개 이쁘다. 진짜 약간 그 토끼 리본 약간 그런 자세에다가 그런 의상 같아요. 아, 루밍이라고? 어쩐지. 저 L이거든요. 1루밍이거든요. R이 아니라. 아, 잠깐만. 아, 은근 닮았는데. 아니, 얘랑 얘랑 닮고 얘랑 나랑 닮았는데 얘랑 나는 안 닮았잖아. 눈 좀 봐. 도끼가 그득그득 해가지고 졸라 야무지게 먹고 싶어하는 표정 같지 않아? 아, 뭐가 극사실주의. 저 이렇게 안 생겼어.
겁나 이쁘다. 우와, 이거 그림으로 그리신 거예요? 우와, 뭐야? 아, 뭐야!
지금도 충분히 넘.
어디서 본 사람 같은데 했는데. <laughs> 아, 다른 사람인. 자, 그러면 다음 작품 한번 볼게요. 와, 귀여워. 눈동자 겁나 초롱초롱한 것까지 닮았잖아. 아니, 근데 제가 진짜 제일 신기한 게 이게 털 색깔이 어둡거나 하면 이제 그림을 연필로나 이렇게 그리기가 좀 편하잖아요. 근데 하얀 털이면 그걸 표현하기 엄청 어려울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되게 잘하시네요. 아, 구독 배지도 그려주셨네? <laughs> 개귀여워. <laughs> 아, 야, 이거 뭐야. 10년 이상 뭐야. 딱 걸렸어. 아, 진짜! 아, 짜증나. 아, 개야골라 제리감사 저거. 다음. 우와, 뭐야? 분명히 내가 입었던 옷과 내가 썼던 핸드폰과 내가 했던 머리인데 약간 개이득인 느낌인 게 지금 약간 before고 이제 그 옆에 애프터 사진으로 붙을 것 같은 그런 느낌 있잖아요. 아, 감사합니다.
그 팀.
아, 그러게. 한창 좋아했었던 그 팀. 아, 너무 감사합니다. 마음에 들죠, 그럼요. 아, 감사합니다. 아, 이거 뭔데? 이빨 디테일. 아니, 심지어 눈썹은 색칠도 안 해주셨는데 이빨은 충치마냥 층 다 나눠주신 거 진짜냐? 아니, 이거 왜 잇몸에는 김이 껴있어? 몰랑이는 잘 그리셨네? 심지어? 야, 이건 진짜 약간 코주부 안경에서 안경만 뺀 것 같은 그런 느낌이랄까? 아, 감사합니다. 뭐야? 우와, 뭐야? 이거 내가 예전에 인스타 올렸던 사진 중에 거기 올라왔던 사진인데 <laughs> 뒤에? 아, 뭐야 이거. 잠깐만. 이거 뭐야? <laughs> 오, 이거 그냥 실물이랑 소도똑이네요. 제 얼굴이랑 너무 똑같이 생겨가지고 놀랬어요. 사진인 줄 알았어요. 뭐야, 뭐라고 써있는 거야? 진실의 집. 이 악성! 그림만 잘 그리면 다야? 안 그럴게. 감사합니다. 저 그림이랑 똑같이 생기면 성공? 똑같이 생겼죠?
미션을 취소했습니다.
야, 이거 얼굴형 흔들리는 거 뭐야? 머리 아파. 이씨!
야, 이건 뭔데? 물론 잘 그리셨는데 화가 나는 건 어쩔 수가 없네. 뭔데? 깡 뭔데? 자, 마지막 작품. 우와, 뭐야? 아, 그리신 거 아니고 그 편집하신 건가? 저 썸네일 언제 할 거지? 오랜만이네. 되게 뭔가 모르겠지만 되게 오랜만이네요. 아무튼 너무 잘 봤습니다. 이거 어떻게 이렇게 편집하냐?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이 투표를 해주실 시간입니다. 자, 5, 4, 3, 2, 1, 그만. 1등이 한 걸음 뒤에였고요. 자, 2등이 폰루밍. 자, 3등이 11분이 하신 표동루밍. 이거 참여율이 저조할까봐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또 여러분들이 이렇게 참여도 잘 해주시고 그래가지고 너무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수상하신 분들도 축하드리고 아차상을 어떻게 할지가 좀 고민이거든요. 그냥 4등 하신 분께 드리는 게 좋을까요? 7명. 아, 사자몰랑 and 흰민장 이분이신 것 같은데 맞죠? 아, 맞네요. 축하드립니다. 사자몰랑 and 흰민장님.